현대인은 의자에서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침에 일어나면 의자에 앉아 밥을 먹고, 의자에서 커피를 마시고, 의자에서 배출하고, 의자에 앉아 이동하고, 다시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합니다. 의자에 앉아 게임을 하고 영화를 보고 계속해서 의자에서 의자로 이동하는데요. 당연히 영화 속에서도 수없이 많은 의자가 등장합니다. 의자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고 영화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을까요? 자세히 보면 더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의자입니다. 각각의 파트에는 영화의 스포일러가 있으니 원치 않는 파트는 넘어가며 감상해주세요. 의자의 시작은 왕의 권위를 표현하는 왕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귀족들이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그보다 작은 의자로 왕을 따라하면서 점차 아래 계층으로 퍼져나간 가구죠. 반지의 제왕 두 개의 탑에 나오는 로한의 왕 세오덴은 굉장히 쇠약해져 있습니다. 사루만의 부하 뱀 혓바닥 그리마가 붙어서 마법을 걸고 정신을 흐려놓았기 때문이죠. 왕이 쇠약해지면서 나라도 빈곤해졌습니다. 로한에 도착한 간달프 일행이 경악할 정도였죠. 왕이 앉아있는 왕좌는 국가와 주인의 권위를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높은 곳에 위치해 있고 큰 크기와 화려한 장식으로 권력을 나타내죠. 그러나 세오덴의 왕좌는 낮은 계단 3칸 위에 올려진 초라한 의자입니다. 평범한 의자는 아니지만 한눈에 봐도 크지 않고 그리 대단한 왕국의 왕좌로는 보이지 않죠. 왕이 앉아있는 모습을 보여줄 때에도 높은 위치에서 내려다보는 방식으로 촬영해서 인물이 작고 초라해 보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한편 왕권을 손에 쥔 그리마가 공주를 억압하며 힘을 과시하는 장면에서는 그의 뒤로 왕이 가려진 왕좌가 보이도록 촬영을 해서 그리마가 왕좌의 힘을 이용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간달프가 도착해 사루만의 마법을 풀어주고 그리마의 혓바닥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자 세오덴은 정신을 되찾고 회춘합니다. 정상으로 돌아온 세오덴의 왕좌는 모양은 아까와 그대로 같지만 촬영을 다르게 해 위엄을 보여주는데요. 위에서 촬영을 할 때에도 멀리서 늘어선 기둥으로 깊이감을 더하고 왕보다 아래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이용해 전보다 더 높아 보이게 만듭니다. 가까이서 촬영을 할 때에는 카메라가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보며 인물의 무게감과 권위를 살려 찍고 있죠. 간달프와 신하들이 올려다보는 구도와 왕이 위에서 검을 받아들고 힘을 되찾는 장면까지 아까와는 확연히 대비되는 연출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영화의 왕좌가 등장할 때에는 왕의 힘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강대한 힘이기도 하고 쇠약한 모습일 수도 있죠.